네, 오늘 두 번째 아이템입니다. 야, 이게 사실 주말 상관으로 대단히 떠들썩하게 나왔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정호진의 브리핑에서도 관련된 언급을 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야, 제가 보기에는 이게 좀 일파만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명태균 게이트 수사 오세훈도 겨눈다입니다. 근데 사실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오세훈까지로 제가 오늘 썸네일 제목을 잡았지만 이게 오세훈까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미 지금 이 명태균 게이트와 관련돼서 십칠 개 광역단체장 중에 특히 국민의힘, 국민의힘 광역단체장이 거론된 게 지금 세 명이나 됩니다. 박완수, 김진태, 오세훈. 근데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과 관련된 부분은 지금 두 가지의 부분으로 지금 확대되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보궐선거로 당선된 조은희, 어, 조은희, 아, 국회의원 관련돼서도 또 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 명태균 게이트가 국민의힘 게이트, 명태균 게이트가 국민의힘 게이트로 확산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부분으로 일단은 좀 방향이 잡히는 것 같은데요. 아, 제가 관련돼 가지고 일단은 좀 말씀을, 개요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련돼서 좀 말씀드립니다. 이게 지금, 어, 지난주부터 나와서 어제, 어, 강혜경 씨 관련된 기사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천일 년 사월 보궐선거 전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천일 년 삼월 이십일 사이에 비공표 여론조사, 어, 명태균 씨가 있는 한국미래연구소가, 아, 미래한국연구소가 오세훈 서울시장과 관련돼서 비공표 여론조사를 무려 열세 차례, 열세 차례 진행을 했다라고 하고요. 당시에 특히 오세훈, 안철수 두 후보의 단일화 과정이 임박했을 때는 여론조사 문구, 유무선전화 비율 뭐 이런 거 가지고 한 상당히 신경전이 있었을 텐데요. 이때 관련돼서 단일화 관련된 내용을 좀 바꾸고 하면서 여론조사를 진행을 했고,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 오세훈 후보가 단일화가 됩니다. 근데 이제 뭐 물론 언론에 많이 나왔습니다. 명태균 씨는 뭐 자기 페이스북에도 썼지만 김종인 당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안 후보를 꼭 이겨달라는 요청으로 자기는 거기에 맞춰서 전략을 짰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여기서 핵심적인 게 나옵니다. 일단은 강혜경 씨가 얘기하기로는 명씨 지시로 응답자 전화번호, 성별, 연령대, 지시 후보들 응이 담긴 로데이터, 로데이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선거 여론조사를 했고 거기에 응답한 사람들이 각각의 질문한 내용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전화번호, 성별, 연령별, 지지 후보 이 담긴 로데이터를 작성을 했고 명씨가 오세훈 시장 측에 전달하기 위해서 파일을 만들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파일을 만들라고. 근데 이게 뭐가 심각한 문제가 되냐면 통상적인 여론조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론조사 기관에서 이 로데이터를 여론조사를 의뢰한 당사자 측에 제공을 하지 않아요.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하게 되면 이 여론조사 로데이터를 가지고 자신들의 선거와 관련돼 가지고 이 차적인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 제가 여론조사 기관에 여론조사를 의뢰해서 로데이터를 받았어요. 그러면 정호진을 지지하는 사람이 있고 지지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잘 모르겠다 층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로데이터를 가지고 전화번호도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특히, 특히 당내, 당내 경선 때 이때는 대단히 심각하게 될 수 있는 게 정호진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은 제외를 시킵니다. 정호진 확실히 지지한 사람도 제외하고 중간층, 무응답층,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집중적으로 정호진, 정호진, 정호진 홍보를 하는 거죠. 이 사람은 좋습니다. 뭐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선거 결과에, 당내 경선 선거 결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고 사실상 이게 사전적인 여론 조작을 했다라고 이거는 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로데이터 같은 경우는 주지 않아요. 특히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겁니다. 개인정보 유출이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로데이터는 제공하지 않는데 강혜경 씨 말에 따르면 명태균이 이 여론조사와 관련돼서 본인이 갖고 있는 이 본인만의 사업수단이 바로 의뢰인들에게 로데이터를 줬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대단히 심각하고요. 이게 만약에 사실로 드러나게 될 경우는 이 여론조사 조작과 관련돼서 이제 빼도 박도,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부분이에요. 빼도 박도. 이게 일단은 가장 큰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있고 두 번째 큰 부분, 이미 지난주에도 나왔던 부분이에요. 제가 지난 금요일 방송 때는 오세훈 후원회장이라 했는데 오세훈 후원회장이라고 지칭한 거는 법적인 후원회장이 아니라 명태균 씨가 말했던 부분인데요. 어, 실제 법적인 후원회장이 아니라 오세훈 씨 지지자이자 뭐 소위 말해서 뭐 스폰서 정도인 것 같아요. 스폰서 후원도 많이 하고 했던 부분인데 기, 비공표 여론조사를 대가로 해서 이 강씨층에서는 이제 오세훈, 명태균 씨는 오세훈 후, 후원회장이라 했지만 이 후원자인 김모 씨가 다섯 차례에 걸쳐서 삼천삼백만 원을 강혜경 씨 계좌로 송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송금한 내역은 이미 뉴스타파 등 언론을 통해서 다 공개가 됐어요. 다 공개가 됐고 그다음에 창원지검 관련돼서 진술과 자료도 확보한 상태라고 합니다. 어, 이 김 씨 같은 경우는요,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본인이 여론조사 비용을 낸 것은 인정을 했습니다. 낸 것은 인정했는데 오세훈 캠프가 모르게 했다. 오세훈 캠프가 모르게 했다. 자기가 그냥 돈을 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김 씨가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 김종인 비대위원장한테 자기가 의뢰한 여론조사를 명태균이 보고를 했다라고 얘기를 들었다. 그리고 여의도 연구소 쪽으로도 전달된 것으로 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시 여의도 연구원장은 지상욱 전 의원이었습니다. 지상욱 전 의원이었습니다. 자, 이게 좀 심각합니다. 심각해. 이 쉽게 말해서 이게 뭐 지난번에 이제 삼천삼백만 원이 아니라 또 일억 정도 얘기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지금 실체가 드러나지는 않은 거니까 일단 차치하더라도 김 씨가 자발적으로 오세훈 시장과 관련돼서 여론조사를, 비공식 여론조사를 다섯 번 정도 했고 오세훈 시장은 모른다라고 했는데, 자, 이때가 어, 사실은 국민의힘 오세훈 시장이 안철수 단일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막 급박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을 때요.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돈이 많아서 예를 들어서 백 번 양보해서 선의로 했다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 김종인 위원장과 여의도 연구소, 여의도 연구원에 이 관련된 내용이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관련된 내용이 참고 자료가 됐던 뭐가 자료가 됐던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랑 단일화하는 부분에 있어서 활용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거 자체에 대해서 예를 들어 들어갔는데 그거 펴보지도 않고 휴지통에 버렸다? 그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두 번째는 어, 삼백만 원이면 모르겠습니다. 삼백만 원이면 모르겠는데 삼천삼백만 원, 그것도 한 차례면 모르겠는데 다섯 차례 여론조사를 돌렸는데 과연 이거를 오세훈 시장 후보 측에서 몰랐다? 여러분, 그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제가 만약에 김 씨예요. 오세훈 시장을 정말 좋아하는 정말 지지자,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오세훈 시장 무상급식 그때 서울시민 주민투표 때 오세훈 입장을 지지하는 자발적인 현수막을 서울 곳곳에 붙여서 그때부터 오세훈 시장이 아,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구나 해서 만나서 그때부터 인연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이 김 씨 입장에서 김 씨 입장에서 내가 너를 위해서 여론조사 돌렸어, 이거를 얘기를 안 했을까요? 저는 얘기를 한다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고 상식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액수는 얘기는 안 할 수도 있어요. 내가 그리고 또 하나, 여론조사 돌렸는데 이게 사실 이분이 정치권에 관계되신 분이 아니라면 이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어? 오세훈이 이기는 여론조사를 보고 비공표 여론조사를 보고 오세훈 시장에게 얘기를 안 했겠습니까? 제가 오세훈 지지자라면 여론조사를 내가 돌렸어요. 근데 이러이렇습니다라고 당연히 얘기를 하거나 특히 로데이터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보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합리적인 추론입니다. 내가 오세훈을 좋아하기 때문에 내 돈 삼천삼백만 원 써서 여론조사하고 나만 본다? 오세훈 모르게? 이거는 상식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죠. 더군다나 김종인 비대위원장한테도 보고되고 여의도 연구원까지 이 자료가 들어갔다는데 어떻게 오세훈 캠프에서 모릅니까? 근데 오세훈 캠프는 모른대요. 이쪽이랑 단절했다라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명태균 한번 캠프에 왔는데 우리 보좌진들이랑 의견이 맞지 않아가지고 그때부터 만나지도 않았다, 연락도 안 했다라는 거 하는데, 자, 이게 말이 될까요? 더군다나 오세훈 시장과 관련돼서 비공표 여론조사를 무려 열세 번이나 했습니다. 이 양반이 김 씨가 의뢰한 건 다섯 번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도 정확히 봐야 되겠지만요. 열 번이 넘는 열세 번의 비공표 그 여론조사가 있었고 지금 확인된 돈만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근데 강혜경 씨는 명태균이 일억을 받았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어요. 과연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오세훈 시장과 오세훈 시장 캠프가 몰랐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납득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자, 어, 여기서 일단은 정치자금법 위반이 충분히 제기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김 씨는 자기 돈으로 했어요. 자기 돈으로 했지만 오세훈 시장이 알았다. 정치자금법 위반인 거고요. 명태균 씨가 예를 들어서 그냥 오세훈 시장 모르게 내가 했고 등등 했는데 뭐 등 이 얘기 오세훈 시장도 이미 제가 보기엔 모를 수가 없는 부분인데 이 또한도 사실은 어 그냥 명태균 씨가 내가 했다, 그러니까 무상으로 해줬다. 이거 무상으로 해줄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또한도 정치자금법 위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로데이터를 전달했다라는 부분, 이게 이제 명태균 씨의 여론조사 영업 기밀인데요. 영업 비밀이고. 근데 이거는 집중 홍보, 그다음에 방해, 다른 측의 상대방 방해를 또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내 경선, 특히 당내 경선 같은 경우는 선거에 지대한 영향을 미쳐서 이거는 법적으로 빼도 박도 못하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오세훈 시장은 어, 일체 자는 나는 모른다라고 지금 하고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나는 모른다라고 하기에는 어, 지금 드러나고 있는 정황은 오세훈은 알고 있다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왜냐? 그 가장 큰 왜냐? 어, 금요일날도 얘기 드렸던 부분이긴 하나 오세훈 시장은 지난번 국정감사에서 명태균 씨에 대한 고발장을 작성했다라고 했습니다. 고발장을 작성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고발장을 제출하고 있지 않습니다. 고발장을. 왜 고발장 제출하지 않겠습니까? 캥기는 게 있어서 그런 거예요. 찝찝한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본인이 고발장을 제출하는 순간부터 그렇지 않습니까? 관련된 조사 들어가야 돼요. 근데 고발장을 써놨는데 지금 명태균 씨가 지금 구속이 됐어요. 오세훈 시장 관련돼서 하나하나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쓰, 제출하지 못하는 거예요. 심지어 얼마 전에 지금 현재 기간이긴 한데 서울시 행정사무감사 기간 중에 더불어민주당 한 시의원이 고발장을 제출한다고 했는데 왜 안 하냐고 하니까 어묵이 김어준 얘기하고 막 물타기 하더라고요. 이게 뭐겠습니까? 응? 도둑이 제발 저러는 거예요. 본인이 지금 캥기고 있는 거고요. 본인이 제출할 수 없는 충분한 이유와 근거가 있기 때문에 제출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음.
지금 오늘 그 강혜경 씨가 어, 검찰 조사를 받는데요. 오늘 검찰 조사 때 강혜경 씨가 오세훈 시장을 포함해서 국민의힘 정치인들 여론조사에 대한 증거 자료를 제출하겠다. 오늘 증거 자료를 다 제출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진행되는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야, 이거 진짜 뭐 이 오세훈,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박완수, 김진태에 이어서 특히 지금 오세훈 시장은 아, 지금 로데이터와 관련된 부분, 그다음에 불법 정치자금 두 가지 부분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좀 빼도 박도 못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